안녕하세요. 저는 중학생 아들 하나 키우는 엄마입니다. 결혼 생활만 십오 년 넘게 했는데 남편과 이런 식으로 헤어지게 될 줄은 몰랐네요. 잘못한 쪽은 남편인데 아이 얼굴만 보면 왜 제가 다 미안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마음도 여리고 사춘기라 마음이 어지러울 텐데 이 시기에 부모가 이혼하게 돼서 아이에게 큰 상처가 되는 건 아닐까 걱정돼요. 처음에 아이 생각해서 참고 살려고 했는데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이게 마음을 다스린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살다간 제가 화병으로 죽겠구나 싶어 이혼했습니다. 결혼한 세월이 긴 만큼 남편과 저는 사랑보다는 부부의 정으로 그동안 살아왔던 것 같아요. 결혼한 지 십 년 넘어가고 아이 있는 부부들은 다 공감하실 겁니다. 현실에 부딪히면서 살다 보니 처음 사랑은 없어지고 어느새 사랑보다 더 진한 전우의 유대감, 뭐 이런 게 남는다는 걸요. 저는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사람이 평생 설레하면서 살 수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은 아니었나 봅니다. 남편과 결혼한 것도 참 어렵게 했었어요. 저희 집안 형편은 좀 어려웠던 거에 비해 남편은 시아버님이 사업을 하셔서 부유한 집안이었거든요. 보통 이렇게 집안 차이가 나면 집안에서 반대하기 마련이잖아요. 저희 경우도 딱 그랬습니다. 시아버님이 무조건 반대하셨어요. 아무래도 사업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남편의 결혼도 비즈니스 개념으로 따로 염두하고 계셨던 집안이 있었나 본데 갑자기 쥐뿔도 없는 여자랑 결혼하겠다고 하니 반대하실 수밖에요. 처음에는 저랑 남편도 무슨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부모님이 반대하시니 더 빠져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사람과 결혼하고 싶었죠. 그런데 현실은 드라마나 영화보다 더하더군요. 처음 그 사람으로부터 청혼을 받고 부모님께 말씀드린 지 일 년이 넘어가는데도 허락을 안 해주셔서 처음엔 자신감 넘쳤던 저도 어쩔 수 없이 점점 지쳐가더군요. 이런 애매한 상황이 계속되면서 저도 저희 집안 형편이 넉넉치 못한 건 저나 저희 부모님의 잘못이 아닌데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의 부모님께 무시당하는 게 저희 부모님의 얼굴에 먹칠하는 기분이 들어서 한없이 죄송했어요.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저도 서서히 포기해가던 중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별할지 계속 고민하며 하루하루 보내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타이밍도 참, 제가 마침 그때 임신을 해버리고 말았죠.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는 아이가 생기면 무조건 낳아야 한다는 인식이 강했고 아이가 생기면 무조건 결혼시키던 때였습니다. 임신 사실을 그 사람에게 알리니 잠시 당황스러워하다가도 잘 됐다면서 자기 부모님께 말씀드리자며 좋아하더군요.
그 사람의 아버지도 임신까지 했으니 도저히 반대할 수는 없었는지 제가 아이를 무기삼아 한참 격떨어지는 결혼을 하려 한다며 못마땅해 하면서도 결국 저희 사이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얼떨결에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혼 허락을 받긴 했지만 결혼 생활은 시련 그 자체였습니다. 남편이 그때 대학원에 다니고 있던 터라 수입이 거의 없었는데 시아버님은 저희 결혼을 허락하는 대신 아예 지원을 끊어버리셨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시아버님이 반대하고 극성이셨던 만큼 시어머니는 고집세고 제멋대로이신 시아버님과 한평생을 살아오며 자기도 맺힌 게 있었는지 아니면 같은 여자라 그랬는지는 몰라도 자기가 태어나 본 사람 중에 제일 고집불통인 영감이라며 절 동정하시고 챙겨주려 애쓰셨습니다. 가끔 말없이 생활비 넣은 봉투를 식탁 위에 놓고 가시기도 하셨죠. 제가 괜찮다고 이 돈을 어떻게 받냐고 사양하기라도 하면 하필 다른 누구도 아니고 너희 시아버지한테 밉보였냐며 저 고집 아무도 못 꺾는다고 자기도 제가 완전히 며느리로서 마음에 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임신했는데 먹을 거 하나만큼은 잘 챙겨야 한다며 그냥 넣어두라고 하셨었죠. 비록 말씀은 그렇게 하셨지만 시어머님이 저를 신경 쓰고 계신 게 느껴져 감사했습니다. 시어머님이 남기신 돈 어떻게든 아껴가며 남편 공부하는 거 뒷바라지하고 생활했죠. 그렇게 살다가 아들이 태어났어요. 남편은 기뻐하는 게 당연하고 시어머니도 잘했다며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시아버님은 수고했다거나 고맙다거나 하는 말씀은 따로 없으셨지만 그래도 옛날 분이라 그런지 우리 집안 장손이네 하며 손자는 아끼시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그때쯤 남편도 정교수는 아니지만 시간제 강사로 남아 강단에 서게 되고 조금씩 모든 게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시아버님도 언젠가 저를 인정해 주실 거라고 그날만을 기다리며 시부모님께 평생 잘하면서 살아왔어요. 그래도 시아버님에게 며느리로 인정받는 건 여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커가고 남편이 교수로서 연구를 계속하는 동안 계속 뒷바라지하고 듣기 싫은 소리만 하는 시아버님 주기적으로 찾아뵈면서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시아버님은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시진 않으셨지만 그래도 얼굴 보고 산 지 십오 년이 넘어가니 미운정이라도 든 건지 전처럼 대놓고 무안을 주거나 역정을 내시거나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게다가 연세도 연세인지라 살짝 치매기가 오셨는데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멀쩡하다가도 가끔 다섯 살, 여섯 살 배기 아이처럼 구실 때도 있고요.
그래서 매번 병원에도 제가 모시고 더욱 극진히 모시면서 자주자주 찾아뵀어요. 그때쯤 되니 아버님도 말로만 싫다 싫다 하시고 매일 제가 언제 오는지 기다리시더라고요. 그 사실을 알았을 땐 그동안의 서름이 다 씻겨 내려갈 정도로 기쁘더군요. 아무튼 그동안 이만하면 나름 잘 살아왔다. 남편도 교수고 시부모님도 이제 나를 인정하고 계시고 아들도 문제없이 잘 크고 있으니 더 바랄 게 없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겨우 저도 저만의 삶에 집중할 때가 됐다고 느끼던 차였는데 갑자기 또 이런 시련이 닥쳐오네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남편과 헤어지게 된 건 남편의 바람이 원인이었어요. 더 어처구니 없는 건 남편의 바람 상대로 바로 제가 친자매나 다름없이 지냈던 제 친구 원지였다는 겁니다. 원지랑은 고등학교 다닐 때 만나 오랫동안 우정을 이어오고 있었어요. 원지네 집안 형편도 저희 집처럼 많이 부족했는데 그 없는 집안 살림에도 열심히 공부해서 아나운서가 됐죠. 원지가 어렸을 때부터 버릇처럼 한 말이 그거였어요. 난 꼭 아나운서가 돼서 재벌집에 시집갈 거야. 꼭 그 말처럼 재벌집은 아니어도 원지는 나름 넉넉한 집안에 일찍 시집을 갔는데 병으로 남편이 일찍 죽어버리는 바람에 아이도 없이 다시 혼자가 됐죠. 제가 남편을 일찍 잃은 원지에게 슬프지 않냐고 괜찮냐 물으니 허탈하게 웃으면서 사랑 없이 결혼해서 그런지 별로 안 슬프다며 방금 자기 너무 못된 말 한 거냐고 되묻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 하니까 괜찮다고 어쩔 수 없다고 말했던 기억이 나요. 원지가 남편과 사별하고 티는 안 내도 상심해하고 있을까봐 자주 찾아가고 가족여행에도 끼어서 같이 놀러가곤 했습니다. 당연히 저희 아들도 원지를 알아요. 원지 이모하면서 잘 따랐죠. 그랬던 원지가 지금은 어떻게 제 남편을 빼앗아갈 수 있는지 믿을 수 없었습니다. 둘은 창피하지도 않은지 저 몰래 밖에서 연인처럼 하고 다닌 것 같더라고요. 아들과 같은 학급인 친구의 학부모가 길 가다가 우연히 목격을 했는데 저랑 남편은 아들 학교 행사에 같이 참여했던 적이 한번 있어서 다른 학부모들이 얼굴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남편 옆에 있는 여자는 저랑 다른 얼굴인데다가 요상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으니까 들킬 수밖에요. 그 학부모가 제게 연락해서 조심스럽게 그 사실을 전했을 때는 그 학부모가 잘못 본 거 아니냐고 그럴 사람 아니라고 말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제가 너무 확신에 차서 말해서 그랬는지 그 학부모도 자기가 괜한 소리 꺼낸 것 같다며 미안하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었죠.
하루는 제 생일이라 남편이랑 둘이서 식당을 갔다가 분위기 좋은 술집에서 술을 마시는데 마침 얼마 안 있어 우연히 원지가 그 술집에 들어와서 저희랑 같이 마시게 되었어요. 지금 생각하니 뒤에서 남편이 몰래 우연히 만난 척 같이 술 마시려고 수작 부린 것 같네요. 어쨌든 오랜만에 남편과의 오붓한 분위기였는데 거기 원지가 끼어서 조금 실망스럽긴 해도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둘이나 한자리에서 축하해주니 생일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어 기뻤어요. 그런데 중간에 원지는 화장실을 가고 남편은 중요한 전화를 받는다고 비슷한 타이밍에 자리를 비우더군요. 술집이 상가에 있는 곳이라 화장실이 술집 밖에 있는 곳이었거든요. 계속 기다리다 둘이 왜 이렇게 안 오나 궁금하기도 했고 저도 갑자기 취기가 확 올라서 히터 때문에 더운 매장 안에 있기보다 잠시 찬바람 좀 쐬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밖으로 나갔어요. 혹시 몰라 직원에게 자리를 치우지 말아달라고 다시 올 거라고 미리 말도 해뒀었죠. 정신 차려야겠다 싶어 창문 쪽에서 바람 맞고 서 있는데 근처 비상구에서 뭔가 속삭이는 소리하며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냥 말소리라기엔 의문스러운 점이 많아서 조심스럽게 비상구 쪽으로 가서 소리가 나는 아래쪽을 내려다봤어요. 그리고 목격했죠. 둘이 붙어먹고 있는 그 꼴을요. 순간 너무 놀라서 숨도 안 쉬어지더군요. 취해서 헛것을 봤나 하기엔 그 꼴을 보자마자 정신이 확 들었거든요. 절대로 잘못 본 게 아니었어요. 어쩔 줄 몰라 눈알만 굴리며 상황 파악을 하려는데 둘이 올라오려는 듯한 낌새를 보여서 급히 술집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곧이어 둘은 바로 앞에서 만났다며 뻔뻔스럽게도 같이 들어오더군요. 바람을 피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꿈에도 모를 거라 생각했겠죠. 저는 계속 모르는 척 하려고 했어요. 지금은 취한 상태이기도 하고 상황 파악도 아직 제대로 안 돼서 나중에 제정신이 돌아오면 그때 생각하고 담판을 짓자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다 알면서도 참아주기는 힘들더군요. 제가 그동안 몰라서 그런 거였지 원지 그릇에 먹을 걸 덜어주고 어쩔 땐 먹여주기도 하는 남편의 모습, 그동안은 모두에게 친절하고 다정해서 그런 거라 포장해왔지만 친절도 이 정도면 병일 거예요. 이제는 확실해지더군요. 모두에게 친절한 게 아니라 사실은 원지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이요. 혼자 속으로 분노하고 있던 차에 둘이 까르륵 거리면서 술잔을 기울이길래 제가 원지 손목을 탁 잡아챘습니다.
술잔이 바닥에 떨어져 부셔지는 소리가 났어요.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화내는 남편 목소리며 당황한 원지 표정이 화를 더 돋구더군요. 제가 소리쳤어요. 둘이 붙어먹고 있는 거 내가 언제까지고 모를 줄 알았어? 어떻게 내 생일에 그럴 수 있어? 생일인데 너 내가 힘들 때마다 얼마나 도와줬는데 친구 남편을 뺏어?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제 말을 들은 두 사람은 당황하다가도 빠르게 눈빛을 주고받더니 무슨 소리냐고, 술 취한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바람도 모자라서 오리발을 내미는 모습에 더욱 화가 치밀어 그럼 내가 아까 계단에서 본 건 뭐냐고, 아까 목격한 장면을 가게가 떠나가라 크고 상세하게 묘사하니 와중에 수치심은 있는지 둘은 헙 하고 입을 다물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은 진정하라고, 동네 창피하게 여기서 이러지 말고 집 가서 얘기하자며 저를 끌고 갔습니다. 거기서 원지가 뭐라는지 아세요? 제 손을 잡은 남편 팔을 턱 잡더니 절 보고 아주 당당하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 나 네 남편 좋아해. 왜? 그럼 안 돼? 당신도 바보처럼 어버버 거리지 말고 똑바로 말해. 앞으로 나랑 살 거라고. 네 남편이 나한테 뭐라는 줄 아니? 너랑 사는 거 지긋지긋하고 하루하루 죽어가는 기분이란다. 네가 안 놓아준다고 해도 껍데기만 남은 남자 붙들고 살 수 있겠어? 포기해. 친구 남편 뺏은 상간녀 주제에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나요? 상상을 초월하는 말들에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니 원지는 픽 웃으면서 자기 먼저 가겠다고 남편을 보고는 나중에 연락하라고까지 말하며 나가더군요. 뻔뻔스럽다는 말로도 부족했어요. 그날 남편이 제게 제안을 하나 하더군요. 어차피 지금 사랑으로 사는 건 아니니 아이를 위해서 공식적인 이혼은 잠시 보류하고 사는 건 그 여자, 원지랑 살림 합쳐서 집 나가겠대요. 생활비나 양육비 같은 건 섭섭치 않게 붙여줄 테니까 걱정 말라고요. 누가 지금 돈 때문에 이러나요? 십 년 넘게 같이 살던 부부가 이따위로 헤어지는 게 말이 되나요? 게다가 아직 중학생 아들도 있는데 이혼 안 한다고 해도 퍽이나 애가 상처 안 받고 잘 자라겠어요. 말만 제안이었지 제 의견을 듣기도 전에 그날 간소하게 자기 짐을 싸서 집을 나가더군요. 자다 깬 아들이 아빠 어디 갔냐고 묻길래 급한 학회 때문에 잠시 해외 출장 간다고 한동안 거기서 지낼지도 모르겠다고 대충 둘러댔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어요. 그동안 남편과 전화나 문자로 협의점을 찾으려고 했지만 말이 안 통하더군요. 원지에게 완전히 빠져 있었어요.
저랑 결혼할 때 집안 반대까지 무릅쓰고 결혼하던 사람이 시간 지나 불륜을 저지른다니 사람 인생 참 모르는 일이더군요. 어쩌면 남편이 무의식 중에 자꾸 스릴을 추구하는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와 꾸린 가정에서는 스릴을 찾지 못하니까 권태로워져서 원지랑 바람이 난 걸지도요. 근데 한 집안의 가장이 스릴을 추구하는 게 책임감 있는 행동입니까? 최소한 결혼을 하기로 결심을 했으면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에요. 인생이 심심하고 권태로운 사람들이 다 불륜을 저지르나요? 이런 생각까지 닿으니 도저히 용서가 안 되더군요. 결정적으로 하루는 학교에서 돌아온 아들이 펑펑 울고 있는 겁니다. 아이가 너무 서럽게 울어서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에 무슨 일이냐고 다급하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자기 친구가 오늘 자기한테 너희 아빠 바람났냐고 물었다는 거예요. 아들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 친구에게 그게 무슨 소리냐고 화를 냈는데 그 친구가 말하길 자기 엄마가 어제 백화점 갔다가 제 남편이랑 원지 둘이서 부부처럼 붙어 다니는 꼴을 목격했다고 하는 겁니다. 남편도 시간 날 때 아들 학교 행사에 저랑 참여한 적이 꽤 돼서 이미 같은 학급 학부모들 사이에서 얼굴이 알려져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진상을 알게 된 아들이 학교에서 큰 창피를 당하고 어쩔 줄 몰라 우는 거였어요. 아들에게 엄마가 미안하다고 다 괜찮다는 말밖에 못 해주겠더군요. 빈말로라도 아니라고 아빠 곧 돌아오실 거라고는 말 못했어요. 그 일이 있고 난 후로 제대로 이혼 결심이 섰습니다. 아들이 학교에서 창피를 당한 일로 제가 남편이랑 원지에게 전화해서 둘이 무슨 짓이냐고, 불륜 주제에 어딜 뻔뻔스럽게 고개 쳐들고 나돌아다니냐고 따졌는데 뭘 잘못한 줄도 모르고 자기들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 거니까 보기 싫고 아들 걱정되면 저더러 이혼하고 멀리 이사가라는 겁니다. 원래 아들 생각해서 이혼은 잠시 미루자던 남자를 그동안 원지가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는 몰라도 갑자기 그 전화 있고 며칠 있다가 우편으로 이혼 서류가 도착했더라고요. 상황이 자꾸 예상을 벗어나 답답하더군요. 사실을 전해들은 친정 부모님은 더 볼 거 없다고 당장 이혼하라 하시는데 그래도 저는 아들 생각 때문에 여전히 이혼은 망설여지고요. 혼란스러운 제 속내를 세심한 아들도 눈치챈 건지 하루는 제게 와서 사뭇 어른스러워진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엄마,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하세요. 처음에는 아빠가 무슨 짓을 했든 그래도 엄마 아빠랑 무조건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너무 어린 생각이었나 봐요. 엄마 매일 밤마다 몰래 오는 거 마음 아파서 그냥 이혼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울먹이면서 말하는데 언제 이렇게 컸나 하는 생각과 동시에 자식 입에서 이혼하라는 소리까지 나오게 했다는 생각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시댁을 방문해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다 말씀드렸어요. 사실 이미 남편이 시댁에는 손을 써뒀거나 입을 털어놓은 줄 알고 찾아뵙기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들은 남편이 바람피고 있다는 사실을 아직 모르고 계시더군요. 처음에는 바람 사실을 전하니 둘이 아직 이혼한 건 아니니 그래도 모른 채 하고 다시 합쳐 살라 하셨는데 제가 울면서 도저히 못 그러겠다고 아들도 이혼하라고 했다 하면서 그동안 있었던 수모들을 모두 전하니 제 말을 들은 시부모님 두 분도 분노하시면서 어떻게 그런 호로자식이 다 있냐며 이제 자기 아들 아니라고 역정을 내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시아버님이 갑자기 눈물 머금은 목소리로 제게 말하더군요. 그동안 타박해서 미안하다고요. 사실 자기한테 너무 잘해줬다고 살 날 얼마 안 남은 노인네 병수발 드느라 수고했고 안 그래도 슬슬 유언장 수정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다면서요. 제가 깜짝 놀라 그러실 필요 없다고 사양하니까 자기 유산 짐승만도 못한 자기 아들놈 줘야겠냐며 정말 그 꼴이 보고 싶은 거냐고 매섭게 물으시더군요. 불륜 저지른 둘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만큼은 보고 싶지 않다 하니까 시아버님도 웃으시면서 알겠다고 변호사 당장 불러서 유언장 수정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더군요. 시어머님도 조용히 고개 끄덕이시면서 그동안 네가 고생한 거 생각하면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동조하시고요. 그리고 양육비며 생활비도 걱정하지 말라고 그동안 친아들놈보다 자기를 더 극진히 모시지 않았냐며 앞으로 살날 걱정 없게 집이면 매달 천만 원 정도 생활비까지 마련해주겠다고 하시더군요. 그것도 모르는 남편놈은 유언장에서 자기 몫이 증발되는 줄도 모르고 제가 이혼해주겠다고 하니 좋아라 하면서 법원 가더군요. 순순히 이혼하고 이후에 아버님이 유언장을 고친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된 건지 제 핸드폰에 불이 나게 연락이 왔는데 꼴 좋다 한마디 하고 끊어줬습니다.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평생 사랑할 것 같던 불륜 커플도 돈이 떨어지니 최후를 맞았다는 겁니다. 원지가 유언장에서 전 남편 몫이 사라졌다는 걸 알고부터 둘이 계속 충돌했나 봐요. 남편도 불륜으로 학계에서 왕따 취급받고 그러다 보니 불러주는 학교도 없고 결국엔 돈이 없으니 사랑도 끝난 건지 찢어졌다고 합니다.
저번 달 시아버님 돌아가시고 아들과 제 몫으로 유산 반반씩 받아 저희는 문제없이 잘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아들도 나름 상처받을 수 있는데 제가 옆에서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니 씩씩하게 잘 이겨내더라고요. 그래요. 요즘 이혼이 뭐 대수인가요? 저희 모자 앞으로는 둘이서 행복하게 지내렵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